환상의 똥꼬쇼로 애들을 물어다 주지.
씨부랄 이겨, 이겨보자. 우리 이 연패 하지 않았나?
아니, 이연패 안, 이연패 안 했어.
연패는 아니었어?
이 패를 했다는 게 좀 거슬리는 거.
정말 그림 같은 trooper steal이었어. 저기 재료니까.
재련이요?
음.
어?
나 이럴 줄 알았어.
세상에. 나이스.
어, 이 새끼 아까 그, 그 씨발 자네트 아니야? 좆됐다 이 개새끼.
다섯 명 오인판일 수도 있겠네요. 전판에 있던 애들 한 네 명 정도 보인 것 같아.
저기 궁 빠졌구만? 에바 궁 빠졌어.
플레이어 블링크 써?
타냐 자른 것 같은데.
블링크도 없다 얘.
어, 뭐야?
아, 타냐 안 죽었네.
아, 아, sorry, sorry, sorry. 아, 쉣. 좆같은 장작 새끼.
오케이.
나이스.
오, 야, 뭐야?
어, 드랙 하고 싶다. 드랙 하는 거 보니까. 먹고.
오!
오, 좋다.
아,
공톤, 공톤이야.
공, 공인가 보다.
공톤이야?
와, 공톤, 공제레온.
어, 뭐야? 나, 뭐, 아, 이거 뭐야?
나이스.
좆같.
하지도 않았는데 두 번 죽었네.
재료는 개피. 아, 재료는 안 돼!
나 타냐 궁텔이야?
오케이.
나이스. 아, 죽었다. 아, 티 샀으면 살았는데. 멍 때리지 말고 티 살걸.
타냐 물었어? 아이고, 딱 안 맞았네.
아이고. 오, 바꾸했다.
아, 미친 새끼 또. <laughs> 아, 이번에 불가항력이었다. 아,
진짜.
세 번 죽냐. 분당 일 대수네.
분당일대.
아, 쓰레기가 없다니. 쓰레기가 없어도 잡았군.
에바 원탱임 쟤들.
그런 거 같아. 재료는 공이야?
어, 공공공.
근데 일 티였음.
초반에 일장 타고 이링으로 뽕맛을 보려는, 아, 아니, 근데 최, 최후의 저항은 없었다.
소속이.
응, 어, 에바.
다무 조심, 다무 조심. 어, 그래.
우지 있어.
클레어 여기 있어?
죽어, 죽어. 오케이.
공이 한번 빼볼까?
탱 맞아. 내, 내 말이 맞다.
어, 블링크.
일장 타고 그거야.
야, 씨발, 블링크 없는 줄 알았네.
일장 타고 레퀴엠 이링으로 초반 쇼부 보려는.
방이지?
어, 방이야, 방.
어, 방이야, 그러면.
딱 느낌이 그럴 것 같더라니.
공이 찼으니 하나를 물어오겠어. 뭐야, 쟤들 안 받고? 나 지금 반대쪽 가는데?
와.
아, 나 이거 죽었다. 아, 아, 멀, 멍 때렸다, 멍
어.
안 돼, 안 돼.
때렸다. 쏘리. 아, 음.
저기 난리 났네? 아, 씨, 칼 죽었다.
나 죽었어.
허망하게 녹아.
휴톤 상대였나?
<laughs> 아, 왜 이렇게 재료원이라는 캐릭터.
오오. 쟤, 쟤네 어디까지 와? 아, 미쳤어.
이 새끼. Hi.
와.
아, 한 대를 못 치네, 씨발.
애초에 싸움을 걸지 말았어야죠.
어, 림 맛있게 먹으려 그랬는데.
와, 형 이속 왜 그래요?
Yes, yes.
클리어, 에바, 재료, 왼쪽 셋.
응.
아무나 드셈 줘.
눈에 띄는 놈 바로 쓰레기로 데리고 오고 싶다.
나,
아,
세 명?
또 좆같은 짓거리 하네. 아, 너무 빨랐다. 좆됐다, 쫓겨났다. 아오, 씨발.
타냐 물렀어, 지금?
두 개 날아오네.
아니?
날.
염병하네.
어, 전전전판 휴톤의 악몽이 또 살아날라 하네, 씨발.
충분합니다.
파란 주먹 존나 무섭네.
밥 대신 이거라도 먹어라.
뒤에는, 뒤에는, 뒤에는 레퀴엠, 앞에는 핵펀치.
많이 배웠습니다.
진짜 너무하네.
반드시 잡는다.
이놈!
눌렀다. 파멸. 진짜 이 개새끼야. 오, 다들 장난 아닌데.
레그람 십 초?
가시죠.
레그람?
음.
십 초 오른쪽에 있고.
어.
때립니다.
아, 잡고 있어, 아직.
그렇게 개피요.
컷, 컷. 오, 철거반 개빡고수.
아, 나 궁이 쿨이었구나. 씨발, 궁 있는 줄 알았네.
어, 안 닿았어.
까비.
충분합니다.
어우.
왜 와이바 있다고.
어, 조심해, 조심해.
정말 상상도 못했다.
반드시 잡는다.
휴톤 날아오겠네.
휴톤 휴톤.
응.
오, 뒤에, 뒤에, 뒤에.
야, 진짜 대박이다.
와, 뭐야, 여기.
아이고, 나이스. 괜찮지? 재료, 레퀴엠 맞고.
어.
이쪽 타냐 클레어 있었어요.
네.
씨발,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냥 센터?
아! <laughs> 반잡 키고 쓸걸. 반잡 있었으면 저기도 했는데. 어, 나이스.
오.
야, 드락슬러.
어, 뭐야. 드랙 빡고수. 드락슬로.
다행이다.
아, 드락슬로 드십시오. 드락슬로.
<laughs> 좆되는데. 아, 씨발, 이러면 안 되는데. 다시 응원형, 응원형 근딜이 돼가고 있잖아.
<laughs> 아이작이 먹었네?
저격.
달려가 보았지만.
버렸다.
이 친구에게는 내 개인적인 원한이 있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스트레스를 풀도록 하겠다.
아, 이거 일부러 시야 보여줘야겠다, 여기.
저기까지 가냐?
형 친구. 어, 우리 탱커들 진짜 많이 안 맞았다.
<laughs> 아, 씨발. 두 자릿수 쳐맞은 게 나밖에 없구나.
와.
<laughs> 씨발.
그건 너무했다.
아, 저, 저격을 들 걸 그냥. 여기 세레온.
아, 존나 아깝다.
달려간다.
나이스.
오.
여기 그거 제레온.
오.
뒤에 제레온.
쟤네 클레어 뒤돌더라.
나이스.
나이스.
충분합니다.
삼천 한 번만. 어.
애들 숨도 못 쉬게 만들어야지. 참철
어, 이거 제가 먹어도 되겠습니까? 아, 침착 드세요. 어, 어, 아리가또. 재료. 재료원. 아, 너무 좋다. 막판
아, 아.
뭐야, 난 왜 맞냐?
너무 행복하다, 진짜.
<laughs> 예.
<laughs> 트름을 먼저 먹죠. 위치가 너무 안 좋다. 트름 먼저 먹죠.
어우, 씨발, 무슨 비상무적 샷 뭐야.
뭐야, 뒤로 왔어?
와!
오.
아, 뺏겼다.
여기 가고 있겠지?
진짜 상상도 못했습니다.
타냐 물었어? 좋아. 타야 그래 빨리 스킬 써.
오, 씨발!
오.
디디디디디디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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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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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개새끼들 다 뒤만 돌고 있구나.
와! Help help. 떨어져.
이건 또 뭐야? 씨발, 이건 또 뭐야? 이는 또 뭐야?
오!
나이스!
다행이다.
좋아, 제레온.
다 내 거야, 안 돼.
아, 근데 이 새끼들 진짜 미친 새끼들이네. 다 돌아오네. 뭐야, 뭐야, 아이작 나, 날라다니는데?
<laughs>
핑이 이상한가 보다. 방금 아이작 하늘 걷던데. 드렉슬러 느리군.
와, 이속 도핑했어요?
아, 안 했어.
왜 이렇게 빠르?
<laughs> 아, 안 돼. 두 명 돼서 느려졌다.
<laughs>
레그람? 어?
롤가드 써! 안 쓰면 뭐. <laughs> 메이지런.
누가 드락슬러 괴롭혀. 씨바 새끼.
잡았어요.
와!
아, 휴톤 씨발 여기 있고.
나봉 또 잡혔네.
휴톤 너무 무섭고.
오, 나이스. 나이스.
휴톤 물었어?
야, 안 보인다.
아, 씨.
아, 조금 무섭다. 피가 없어서.
오!
야하!
아, 이거 보자. 어. 안 돼! 제련한테 죽을 수 없어. 안 돼! 안 돼! 나이스, 씨발. 제련한테 죽을 수 없다.
오, 클리어 떴다.
어, 씨발, 잡혔구나.
어, 나 번지.
여기까지 할까요? 여기까지 할까요?
음, 나갑시다.
오. 너무 무서웠고.
아.
아!
어, 뭐야, 씨발, 이 새끼.
반드시 잡는다.
오, 나이스.
재련 개씹새끼.
어, 뭐야, 왜 안 쳐?
어, 아, 일부러 이쪽으로 날아갈까봐 안 쳤었어.
안 돼, 안 돼!
아, 나 또 보냈어.
나이스!
오케이, 재련 막음. 아, 어, 레퀴엠 막음.
뭐야, 저, 쟤는 왜 죽었어?
어, 감자 하나 땄네?
냄새가 나.
일장 아이작 무시하면 안 되겠다.
뒤돌 것 같은 냄새가 나. 안 났네.
휴톤.
죽었어요.
일단 죽었어요.
미국 가버리.
또라이 클레어 또 오는 거 아니겠지?
올 것 같아, 올 것 같아.
아, 뒤에, 뒤에 박아놨어, 센트리.
아. 그 씹새끼들 좆됐다니네.
한번 잡을게.
빠른 후 씹새끼.
어,
오, C 플러스로 피했어.
한약 별로 없음.
어, 저거 한 대. 나이스. 재료 나온다. 템페스트 조심. 레퀴엠은 없음.
이 새끼.
<laughs> 오케이, 이 새끼 쓸 거 다 썼음.
나이스.
좋아. 아, 아주 좋아. 스트레스 다 풀렸어, 오늘.
오, 씨발!
<laughs> 휴톤 이 녀석.
어이, 둘 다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오호. 역시, 역시 호랑이 선생님 쉽지 않군.
딱 그놈들 아주 그냥.
<laughs>